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흐르는 시간에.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 주님의 시선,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항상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모이지 못하지만 어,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친구들과 모이지도 못하고 또 우리가 여러 활동을 하는데도 많은 제약이 있으며 어, 아이들이 또 주님 바깥에서 놀고 모이고 교제하는 시간에서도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 또한 주님께서 허락하셨기에 어, 아이들과 선생님들과 전도사님, 우리 교회 모두가 기도로 잘 이겨내게 하시고 아이들 마음 가운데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더뎌지고 무뎌지기보다는 더욱더 주님을 갈망하고 말씀에 대해서 갈망하는 귀한 중등부 아이들이 되길 원합니다. 또 특별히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어, 전도사님에게 은혜를 더하셔서 아이들이 또 전도사님의 말씀을 듣고 또 기쁨으로 받아 누리고 또 그 기쁨으로 받아 누리는 그 말씀으로 또 세상에 나가서 학업과 학교, 뭐 가정과 더욱더 주변 친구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낼 수 있는 귀한 중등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세요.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 항상 거하게 하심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 즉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배에 타게 하시고 호수 건너편으로 먼저 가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동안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되돌려 보내셨습니다. 사람들을 보내신 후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러 홀로 산 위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까지 그곳에 혼자 계셨습니다. 배는 이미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 때였습니다. 제자들은 큰 파도와 거친 바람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에 위를 걸어오신 것을 보고 겁에 질렸습니다. 그들은 유령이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비명을 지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얼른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반갑습니다. 동래중앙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언제나 일정한 마음을 유지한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나고 마음이 깨져버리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기도 합니다. 어린 시절의 상처가 마음을 깨어버린다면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에 사랑이 아니라 공격적인 태도가 나타나기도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이 오래전에 받은 상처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을 뒤흔드는 사건이 있을 때에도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이 깨져버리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보는 창이 있는데 그 마음의 창이 깨어져 버리면 아무리 그 창으로 하나님을 보려고 해도 볼 수가 없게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때로는 우리의 마음의 창이 너무나 쉽게 깨어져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고 혹은 마음의 미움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언제 우리의 마음의 창이 깨질까요? 언제 우리의 마음이 깨질까요? 모든 경우는 아니겠지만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고통이 있을 때 이 창이 깨어지는 것 같아요. 예레미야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제가 고통 때문에 몸부림칩니다. 저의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심장이 몹시 두근거려서 잠자코 있을 수 없습니다. 이는 제가 직접 나팔 소리와 전쟁을 알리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입니다. 재앙이 꼬리를 물고 일어나고 온 나라가 파괴되었습니다. 저희의 장막이 무너졌고 휘장이 순식간에 찢어졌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도 한번 볼까요? 그는 사람들에게 미움과 멸시를 받았으며 아픔과 고통을 많이 겪었다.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려 하지도 않았다. 그는 미움을 받았고 우리 가운데 아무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요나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께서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않으신 것에 대해 매우 못마땅히 여겨 화를 냈습니다. 그러니 여호와여, 제발 나를 죽여주십시오. 내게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낫습니다. 고린도후서에서 또 이렇게 말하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시아 지방에서 당한 환난을 여러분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감당하기 어려운 환난을 당해 삶의 소망조차 없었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삶이 무너지는 전쟁, 사람들에게 멸시받음과 아픔, 고통, 내 뜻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을 때 삶의 환난이 너무나 많아 삶의 소망조차 없는 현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을 보는 우리의 마음이 깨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지금 성경에 언급된 것들이 다 마음의 창이 깨진 것은 아닙니다. 어려웠지만 우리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지켰습니다. 하는 그 위대한 이야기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도대체 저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떻게 그 마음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나의 마음은 이렇게 쉽게 깨어지는데 저 마음은 어떻게 지켜질까요? 여러분, 고통이 생길 때 우리의 마음에는 무엇이 일어나는 줄 압니까? 폭풍이 일어납니다. 폭풍. 내 마음 가운데 폭풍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데 왜 내게 이런 고통이 일어나는 거지? 내가 예배를 얼마나 많이 드렸는데 하나님 내게 이런 아픔을 주실까? 하나님은 왜 내 뜻대로 해주시지는 않는 거야? 내 삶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지? 하는 등의 이러한 폭풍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닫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보다 내 앞에 현실을 보게 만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고통당하면 하나님이 더 멀리 있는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이죠. 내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보다 눈앞의 고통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 고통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뒤틀어 버리는 것이죠. 그러니 고통이 없으면 되겠네요 싶지만 우리의 삶에 고통이 없을 수 없다는 거 우리 잘 알죠. 스트레스, 좌절, 아픔, 어려움, 친구 관계, 뭐 공부, 이 모든 등등등 우리의 삶엔 고통이 있습니다. 이 고통은 하나님을 보는 우리의 마음을 불투명하게 만들기, 불투명하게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아예 보이지도 않게 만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고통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실망을 안겨준다는 거죠. 이러한 상한 마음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에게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러한 상한 마음은 우리 자신을 향해 자책하게 만들고 한탄하게 만들죠. 성경은 상한 마음에 대해 어떻게 말씀하는지 한번 볼까요? 시편 삼십사 절 십팔 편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사람 곁에 계시고 낙심한 사람들을 붙들어 주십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삼 절입니다. 그분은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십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인데요. 주 여호와께서 내게 영을 주셨다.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께서 나를 보내셔서 마음이 상한 사람을 위로하고 포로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사람에게 해방을 선포하게 하셨다. 아멘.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들 곁에 계시고 낙심한 자들을 붙드시고 고치십니다. 상처를 싸매서 치료하시고 위로하시고 갇힘 속에서 자유와 해방을 선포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어렵게 만드는 상처는 여러분을 상처의 노예로, 때로는 상처에 갇혀 세상을 보게 만듭니다. 우리 그런 거 잘 알잖아요. 어떤 사람이 상처를 입으면 그 상처에 의해 다른 사람을 대하는 그런 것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갇힘에서 해방을, 곧 회복을 통한 자유를 이루신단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상한 자를 위로하셔서 결국 무엇을 주시려고 하십니까? 평안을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이 땅에 선포하시고 표현하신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오늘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봅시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먼저 배를 타고 앞서가라, 건너가라 하신 후 홀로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먼저 배를 타고 간 제자들은 풍랑을 만나 고난당하죠. 그러던 중에 예수님이 그들에게 오셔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안심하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폭풍 한가운데로 제자들만 보내셨다는 사실에 한번 주목해 봅시다. 예수님이 산에 오르실 때가 여섯 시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 산에 오르시기 시작할 때 아마 폭풍 소리를 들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흔할, 우리 흔히 그날 이제 폭풍이 오면 구름을 보면서 대충 미리 알잖아요. 어, 오늘 날씨가 좀 꾸리꾸리한데? 오늘 밤에 폭풍이 치려나? 하고 알지 않습니까? 또한 그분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니 폭풍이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있는 호수 위에 일 것이라는 것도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즉시 제자들에게 돌아가지 않으셨단 말이죠. 어, 폭풍이 칠 것 같네. 제자들에게 빨리 가야지. 혹은 가지 말라고 해야겠다가 아니라 오히려 제자들만 외로이 폭풍을 맞도록 내버려 두셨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폭풍은 현실의 폭풍이 아니라 지금 상황 가운데 일고 있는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일고 있는 마음의 폭풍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배를 타고 나갈 때 뭔가 그들도 뭔가 심상치 않음을 몰랐을까요? 날이 좀 흐렸을 거 아니에요. 바람이 좀 불었을 거 아니에요. 설령 몰랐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주위에 이제 폭풍이 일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오늘 저희가 한번 즉 신앙적인 상상력을 발휘해보고자 하는 부분은 이 장면입니다. 그들의 마음의 폭풍 말입니다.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아, 왜 예수님은 우리를 이 바다로 보내셨을까? 아, 혼자만 땅에 계시면서 우리는 왜 폭풍 가운데 보내신 거야? 하는 마음 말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두려움은 현실의 폭풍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의 동역자가 맞아? 나를 사랑하는 것 맞아? 라고 하는 의심의 폭풍, 마음의 폭풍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상상해 보십시오. 폭풍이 치는 바다에서 작은 배 하나로 견디고 있는 제자들을 말입니다. 처음 바람이 불 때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 바람이 좀 세지네? 뭐 괜찮겠지. 에이, 이따 괜찮아질 거야. 우리 어부 출신 몇 명 있잖아. 우리 배 좀 잘 몰잖아. 걱정하지 마. 그리고 야, 우리 예수님 제자인데 별일 있겠어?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죠. 그 마음 좋습니다. 신뢰가 있죠. 삶의 고통은 어떤 삶의 고통이 그렇게 가볍지 않다는 것을 조금 착각했겠지만 신뢰가 있습니다. 그렇지, 삶의 고통은 그렇게 가볍지 않다는 것 우리 잘 알잖아요. 이내 바람이 불고 조금 더 강해집니다. 이제는 배가 흔들리는 정도가 아니라 배가 부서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봅시다. 자신들은 바다 전문가고 배를 잘 모는 사람들인데 자기들이 어찌할 수 없는 큰 바람이 이제 일기 시작했습니다. 배를 꽉 잡지 않으면 바다로 떨어질 것 같은 두려움과 공포가 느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요.
자, 예수님은 우리를 바다로 보내시고 그는 산에 가셨죠. 우리는 풍랑 가운데 힘겹게 싸우는데 그는 고상하게 산에 앉아 하나님과 기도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어떤 마음 드실 것 같습니까? 도대체 예수님은 왜 우리를 여길로 보낸 거야? 예수님은 어디 계신 거야? 우리 잊어버리신 건가? 우리를 버리셨나? 이런 미움이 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니 혹시 그 장면 생각나지 않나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광야로 출애굽시키셨을 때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광야에서 죽이기 위해 출애굽시켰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제자들도 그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요? 아니 우리를 왜 내보내신 거야? 이런 이야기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똑같지 않나요? 우리 때때로 하나님이 우리를 버려두신 것 같은 기분이 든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나만 두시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원망하죠. 하나님 이게 뭐예요? 하나님 뭐하고 계세요? 지금 이게 뭐예요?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느낌, 우리에게 일어나는 의심과 마음의 폭풍에 대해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인데 함께 볼까요? 그러나 시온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다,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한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신다. 여자가 자기의 젖먹는 아이를 잊겠느냐? 자기가 낳은 아이를 불쌍히 여기지 않겠느냐? 혹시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 아멘. 설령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잊지 않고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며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아니야? 나를 잊으신 것 아니야? 하는 우리의 의심과 마음에 일렁이는 폭풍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한없이 초라해질 뿐이란 말이죠. 하지만 이런 의심의 폭풍은 우리의 삶을 잠식시키기 위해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덮쳐버리기 위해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면 왜 선한 사람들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는 거야? 하나님은 사랑인데 왜 우리에게 사랑이 없어? 하는 등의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의 마음은 금방 뒤흔들어져 버리죠. 폭풍을 맞은 제자들도 아마 이런 질문을 던졌을 거예요. 그들 눈에 보이는 것은 캄캄한 바다와 부서질 듯 출렁이는 배, 그리고 자연의 무서움 앞에 초라한 자신들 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삶의 어려움을 만나면 같은 고민을 하죠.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셔 하는 그런 것들 말입니다. 내 앞에 마주한 상대는 너무나 커 보이고 이기기에는 불가능해 보이고 나는 너무나 초라해 보이니 답도 없어 보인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꽤 많이요. 그때 예수님이 이제 오셨어요. 본문 이십오 절입니다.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마침내 그분이 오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사이의 행간에는 어마어마한 의심의 폭풍이 지나간 뒤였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십사 절이 이렇게 말해요. 배는 이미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 때였습니다. 제자들은 큰 파도와 거친 바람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십오 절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이 행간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이러한 인생의 풍랑을 겪었고 또 겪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밤이 새도록 살기 위해 발버둥친 제자들의 마음, 그 고통을 우리도 알기 때문이죠. 하나님 어려워요, 힘들어요, 이게 뭐예요 했던 그 시간들을 우리도 겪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어려움이 생길 때 그 아픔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밤이 새도록 살기 위해 발버둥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이야기가 이것이에요. 두려워하지 마. 나야. 안심해. 저는 이 말씀이 제자들의 마음의 풍랑을, 마음의 폭풍을 잠잠케 하는 말씀으로 들렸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책망하시거나 혼을 내신 것이 아니라 안심시키신단 말이죠. 예수님은 현실의 폭풍이 아니라 제자들의 마음에 일어난 폭풍을 먼저 잠재우신단 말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러한 폭풍이 종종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 그때마다 하나님께 뭐든 해주세요 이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아마 제자들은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것에 상처받았을 수도 있어요. 몇 시간 전 풍랑이 막 칠 때 예수님이 그때 함께 하셨어야 해 이러면서 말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은 예수님을 풍랑을 잠재우신 그들을 보았기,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재우셨던 모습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풍랑을 잠재않게 하신 분이셨는데 그분이 지금 계셨어야 돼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른단 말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방식은 그들이 한탄하며 그렇게 했어야 해가 아니라 제자들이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단 말입니다. 제자들의 생각은 이거였을 거예요. 아니, 풍랑이 칠 그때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아니면 그냥 우리 나중에 가라고 하시지. 함께 있다 가게 하시지. 아, 예수님 어떻게 하실 거야? 오지도 못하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도 못한 방식, 그 풍랑 위를 걸어오시는 방식으로 제자들과 함께 하신다는 거죠. 우리의 생각을 넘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우리가 원했던 방식은 이 배에 함께 올라타서 풍랑을 잠잠케 하는 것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언제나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생각에 지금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어떻게 아무 어떻게든 할 수 없어. 난 너무 힘들어. 주님 내게 찾아올 수 없어. 라고 고민되십니까? 생각되십니까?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오신단 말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 제자들이 그것을 기대했겠습니까?
풍랑 속에서 배를 붙잡고 막 출렁일 때 어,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우리에게 오셔야 되는데 생각했겠어요? 아니죠. 그냥 아, 그때 우리와 함께 하셨어야 되는데 어디 계신 거야? 이 생각만 했을 거예요. 제자들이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렵고 힘들고 지난한 날이 있으십니까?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의 틀을 넘어서 우리에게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 나야, 안심해. 여러분, 우리 그 하나님을 소망합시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안심을 주시기 위해 이 땅으로 그리고 바다를 건너 우리에게 오신 분이십니다. 혹시 여러분 중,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가 풍랑 가운데 계십니까? 힘듦과 슬픔 가운데 계신 분 있으십니까? 하나님 내게 이렇게 오셔서 나의 아픔을 이렇게 해결해 주셔야죠. 이렇게 하셨어야 됐어요. 라고 생각하시고 계십니까? 하나님 나를 신경 쓰시지도 않으시나 봐요. 나는 하나님 멀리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느껴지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욱 가까이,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한 방법처럼 마치 물 위를 걸어오신 것처럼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위해 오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풍랑 속에 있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 여러분에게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나야, 걱정하지 마. 안심해. 두려워하지 마. 그러면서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 있는 폭풍과 의심의 폭풍을 잠재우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풍랑 속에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때로 바람이 자 조금씩 일렁일 때 내가 컨트롤할 수 있어, 내가 해낼 수 있어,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바람이 조금 더 칠 때에는 하나님, 이게 뭐예요? 왜 나를 여기 내보내셨어요? 지금 하나님이 계셨어야죠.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어야죠. 라면서 내 마음에 폭풍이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결단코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결코 잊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소망을 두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며 하나님 이렇게 하셨어야죠 라고 생각하는 우리에게 우리의 상식의 틀을 넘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이십니다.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처럼 말이죠. 우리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길 소망합니다. 우리 동래중앙교회 중고등부 아이들이 혹시 어려움 가운데 마음의 의심의 폭풍이 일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아이들이 마음을 열고 자신의 상식과 생각을 넘어 오실 하나님, 물 위를 걸어 오셔서 우리 아이들에게 나야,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안심해라며 평안을 주신 하나님을 붙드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려움 중에 있는 아이들 있다면 하나님 꼭 찾아가셔서 그 아이들 마음 가운데 두드려 주시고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을 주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그리하여 그 아이들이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는, 경험하는 아이들 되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